안녕하세요. 판교환경생태학습원의 시민정원사 김신혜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와 함께 어, 지상정원을 둘러보셨는데요. 지상정원은 생태 호수와 생태 숲이 함께 어우러져 있어 도심 속에서도 쉽게 숲에 온 기분을 느끼실 수 있으셨죠? 오늘은 판교환경생태학습원의 명소로 알려진 옥상 정원의 식물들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옥상 정원은 말 그대로 건물의 옥상에 만들어 놓은 정원인데요. 온난화 등 이상 기후를 겪고 있는 요즘 옥상 정원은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고 녹지가 부족한 도시 사람들에게 자연을 가깝게 느낄 수 있는 녹색 쉼터가 되어줍니다. 이곳은 다양한 과실나무들과 사계절 푸른 상록수, 키가 작은 관목들, 그리고 여러 종류의 꽃들과 텃밭이 함께 어우러져 멋진 정원을 이루고 있는데요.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싸리나무입니다. 야산에 흔히 자라며 한여름에 이렇게 홍자색 꽃이 핍니다. 싸리나무는 참싸리, 물싸리, 조록싸리 등 종류가 다양하고 예로부터 쓰임새가 좋아서 채반, 소쿠리, 광주리, 울타리 등 실생활에 밀접하게 이용되어 왔습니다. 옛날엔 마른 쌀을 엮어 만든 빗자루인 싸리비를 많이 사용하기도 했지요. 망종화입니다. 망종화는 이십사 절기 중 꽃이 망종 무렵에 핀다고 하여 망종화라고 합니다. 망종은 음력으로는 오월, 양력으로는 유월 육일 현충일 무렵인데요. 곡식의 종자를 거두고 뿌리기 적당한 때라고 합니다. 망종화는 줄기 끝에 꽃이 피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망종화 추출액은 약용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분홍 낮 달맞이꽃입니다. 달맞이꽃은 꽃이 달을 맞이하듯 밤에 피운다고 해서 달맞이꽃인데요. 저희 학습원에 있는 달맞이꽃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낮에 핍니다. 향이 좋아서 향 달맞이꽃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엽중산국수나무입니다. 초록색 잎이 가득한 곳에서 자색빛을 띠는 잎을 가진 자엽국수나무는 단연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요. 줄기를 쪼개면 내부가 국수발과 비슷해 국수나무라고 합니다. 꽃은 하얗게 피었다가 지고 나면 이렇게 빨갛게 되는데요. 이건 열매입니다. 또다시 꽃이 핀 듯하지요? 이젠 옥상 정원에 있는 과실나무들을 살펴볼까요?
모과나무입니다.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 사투리로 모개라고도 합니다. 꽃은 연한 홍색으로 피는데요. 지금 저희 생태학습원의 모과나무엔 꽃은 지고 열매가 자라고 있습니다. 구월 즈음엔 노랗게 황색으로 익은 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앵두나무입니다. 앵두나무는 삼월 초부터 사월 초에 하얗고 작은 꽃이 피고 열매는 오월부터 빨갛게 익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생태학습원의 앵두는 보시다시피 잘 익은 빨간색의 앵두 열매가 한창입니다. 앵두의 붉은색은 붉은 색들 중에서도 화려한 빨간색이기 때문에 앵두빛 입술이라는 관용어구가 있을 정도입니다. 햇볕도 좋고 바람도 시원한 요즘 날씨는 자연의 생명력 또한 넘치는 계절입니다. 이 시기엔 하루가 다르게 식물들의 키가 자라고 꽃들이 만발합니다. 가까운 분들과 옥상 정원에 올라오셔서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잠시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자연에게 시간을 내어주면 자연은 우리에게 조용한 위로를 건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시민정원사 김신혜입니다. 감사합니다.